네, 저희는 광주시 성가 찬양제 사회를 맡게 된 광주성결교회 청년 손지훈
윤다운입니다.
반갑습니다.
광주시의 많은 교회가 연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입니다.
먼저 광주시 성가 찬양제를 주최해 주신 광주시 기독교 장로연합회와 이를 후원해 주신 광주시 기독연합회, 기독교 실업인의 광기 광주회 지회, 광주비전신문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광주시 성가 찬양제를 시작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가장 먼저 광주시 성가 찬양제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교회는 중앙교회입니다.
특별히 중앙교회는 하나님의 큰 비전을 품고 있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팀을 이루어 참가했습니다. 팀 이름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.
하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하며 이 찬양이 오직 주님께서만 기뻐 받으시는 찬양이 되길 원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준비했다고 합니다.
참가곡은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입니다. 큰 박수로 다시 한번 맞아주시길 바랍니다.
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.
우리 아빠보다 머리숱도 많고요.
우리 형아보다 키도 훨씬 크지요.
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. 하루는 엄마가 싸줬던 도시락, 그 안에 물고기와 보리떡이 있었죠. 한 뚱보 아저씨가 내게로 다가와
예수님께 모두 드리자
또 말했어요.
싱하고 푸른 눈동자의 고등어,
부드럽고 쫄깃쫄깃한 보리떡, 조금은 망설였지만 예수님께 드리니
천명이 먹고 남았어요.
어머나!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.
두비두바 두비두바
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.
두비두바 두비두바.
우리 엄마보다 훨씬 날씬하고요.
우리 누나보다 눈도 훨씬 크지요.
나는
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.
언젠가 예수님께 달려가서 안겼는데 그 뚱보 아저씨가 하지 말라고 혼냈죠. 그러자 예수님은 나를 다시 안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천국은 나와 같은 어린이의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.
그렇다면 나는 천국에서 예수님과
제일 친한 친구가 될래요.
와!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.
두비두바 두비두바.
멋지고 든든한 그 모습에 난 반했어요.
두비두바 두비두바.
세상 누구보다 나를 잘 알고요.
세상 누구보다 나를 사랑하세요.
나는 예수님이 정말로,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, 나는 예수님이 정말로 좋아요. 예!